결과가 실제 현장에 필요에 맞지 않거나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여건이 부족하여 용역 결과물이 제대로 활용되지 않는다면 결국 예산에 낭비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연구 결과에 대한 사후 관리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용역이 끝난 후 연구 결과를 시 홈페이지나 정책연구 관리 시스템에 공개하지 않으면 후속 연구나 정책 개발에 활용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해당 사업이 실제로 실행되는지 필요한 조정이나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는지 점검하는 시스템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이천시에서는 용역 사업에 대해 더욱 철저한 예산 관리와 사업 진행 과정에 대한 투명성을 높여야 합니다. 또한 용역의 결과가 단순히 보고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관리와 실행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시민들의 세금이 낭비되지 않도록 사업의 필요성과 효과성을 정확하게 평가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애쓰시는 공무원 여러분, 이천시의 발전을 위해 연구 용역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함께 개선하여 시민들의 실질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천시에서는 앞으로 진행되는 연구 용역에 대해 결과물의 공개와 자료 관리를 철저히 하여 투명하고 효율적인 행정 추진에 책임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